리나, 리나 이거 봐봐.
아, 스스로 먹는데.
아, 아, 스스로, 오, 벌써? <laughs> 첫날부터 숟가락질을?
안 돼. 첫날부터 손가락질 하면 안 돼.
그래, 오늘은 이 정도만 하자.
그래, 그 정도만. 맛보기.
뚜두두 뚜 뚜두두.
잘.
리나, 리나 이거 봐. 이거 뭘까요? 어, 어. 리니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유식. 자, 식었지? 응, 익었어. 어, 리나, 이거 봐봐.
아!
어, 이거 뭐야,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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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 얘 표정.
아니, 아니. 손수건 좀 가져와봐, 진짜. 어, 이거 뭐야?
엄마, 자, 먹이 좀 와봐.
어? 응? 어때, 맛이? 쌀로 만든 미음인데?
맞아. 많이 맛없어.
어, 맛이, 뭔 맛이야? 분유하고 맛이 다른데?
아우. 아우. 대박.
어때? 어때? 저 먹는 거야, 뱉는 거야?
안 돼, 안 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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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뱉지 마, 뱉지 마, 뱉지 마. 맛 없어, 한다.
현아가 문 좀 닫아줘, 앞에 거실 문.
아.
또. 처음에는 조금만 먹는 거야. 맛만 보는 거야. 어어어.
고! 대박. 아니. 여기 이게 뭐야, 이거, 이거. 아, 그. 안 돼, 뱉지 마. 그래, 조금 조용히. 아, 그. 암냠냠. 암.
으,
암냠냠냠냠.
먹어, 먹어.
먹는 건지 뱉는 건지.
암냠냠냠.
아씨.
어, 아빠 보려고? 먹는 거야? 진짜 먹는 거야?
정준아, 이거 봐봐. 아빠, 이거 봐봐.
어디? 그게 뭔데?
쌀로 만든 미음.
아, 맛있는 거?
암.
아니, 먹긴 먹는 것 같은데?
먹어? 먹고 있어. 응. 많이 먹어.
<laughs> 주르르르.
우리 애기 첫 번째 이유식.
<laughs>
먹는 건가? 먹는 건가? 입맛을 다시긴 하는데 모르겠네.
다시긴 하는데.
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어디 있어?
지금은 뭐 거의 뭐 80%는 뱉고 20%는 먹고. 아유, 이제 그만 먹을까? 어때? 먹어본 소감이 어때? 응? 어때? 니 이제 먹어야 돼요, 조금씩. 응? 어? 아, 음.
응? 아꾸 잘한다. 어, 먹었어.
어, 삼켰다.
오!
어,
또 달라고 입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.
이제 좀 먹을만한가?
조금만, 조금만.